날마다 성경 읽기, 사무엘상 23장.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 일날을 쳐서 그 타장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 일날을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 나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일이이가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 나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 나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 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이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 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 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림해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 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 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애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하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 일나로 내려오기를 꾀한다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 가량이 일어나 그 일라를 떠나서 갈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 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십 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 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내 다음이 될 것을 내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에 십 사람들이 기부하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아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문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극률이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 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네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시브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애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쪽 길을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하마 누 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엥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아멘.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으로서 할 일을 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마을인 그일라를 공격하자 다윗은 하나님의 명령으로 블레셋 사람들을 크게 도륙하여 그일라 거민을 구원하고 빼앗긴 가축들을 되찾아옵니다. 한편 왕의 자리에만 연연하는 사울은 다윗이 그일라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잡으러 옵니다. 자신이 블레셋 사람들에게서 건져낸 그 일라 거민들조차도 자신을 돕지 않고 오히려 배신하리라는 사실을 여호와의 응답으로 알게 된 다윗은 다시금 자기 사람들을 데리고 피신길에 오릅니다. 이곳저곳으로 피해 다니는 다윗을 사울은 매일 마치 사냥감을 잡듯이 샅샅이 뒤지며 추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을 사울의 손에 붙이지 않으십니다. 급기야 다윗이 매우 위급한 상황에 처하자 하나님께서는 사울이 다윗을 쫓기를 멈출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십니다. 이 상황이 무엇인지 알려 주는 구절은 어디입니까? 27절입니다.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사무엘상 23장을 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는 것을 보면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두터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이 하나님만 신뢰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사울의 모든 공격을 피하는 모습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우리에게 일어날 일들을 생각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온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실 줄 믿사오니 아버지 아멘. 우리가 모든 환난과 어려움 앞에 평안으로 지낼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 평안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